이제 후진타오 지난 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공산당 개혁과 관련해서 말씀드립니다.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그 시진핑 체제가 등장했어도 시진핑 체제의 공산당 개혁은 과거에 십 년 동안 한 그 공산당 개혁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그 시진핑 그 체제 전에 과거 십 년, 후진타오 십 년 동안 한 일은 한마디로 그겁니다. 아, 공산당이 아직 버틸 수 있다. 어, 밑으로부터의 체제 통치의 정당성이나 이런 거에 대한 도전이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방향은 공산당 일당제를 유지할 수 있고 또 잘 유지하기 위해서 국민들이 가장 불만이 갖는 내용을 해결하는 겁니다. 어, 작년에 이제 퓨 리서치 센터에서 나온 조사 보고가 있습니다. 그 전 세계 국가 정례적으로 하는 건데 거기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중국 의회 전국인민대표대회 전문가이기 때문에 매년 그 분석하고 그러는데 과거 십 년을 보면 있죠. 중국 국민이 정치개혁과 관련해서 가장 요구하는 바가 있으면 거의 항상 예외 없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부패 문제입니다. 부패 문제. 예, 그래서 결국은 공산당 개혁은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부패 문제를 해결하기 어떻게 할 것인가? 우선은 국민이 가려워하니까 항상 첫 번째 정부가 들어서면 중국의 경우는 반부패 정책을 하는 겁니다. 지금도 벌써 차관급이 열 명이 구속됐습니다. 아, 시진핑 체제 등장 이후로. 그래서 이게 반부패 척결, 반부패 정책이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겉으로도 나타나는 걸 이렇게 하는 것 갖고는 안 되기 때문에 두 번째로 하는 것이 그걸 제도적으로 예, 고쳐나가는 겁니다. 그 제도적으로 고쳐나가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게 결국 부패가 발생한 핵심 이유는, 핵심 이유는 당정 간부한테 권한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권한 중에 중요한 게 정책결정권과 인사권이죠. 대개 부패는 이 두 가지를 갖고 발생하니까 그래서 당정 간부의 그런 권력 집중을 어떻게 제한할 것인가. 그게 바로 이제 당내 민주주의입니다. 그래서 지방에서는 지금 광범위하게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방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 지방의 경우는 이미 당내 그 조례로 결정이 돼 갖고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중요한 인사 결정할 때 반드시 표결하게 돼 있습니다. 반드시 표결하게 돼 있어요. 그 상해나 이런 데는 그 상해도 그렇고 뭐 북경도 그렇고 이런 성 단위, 직할시 단위는 기본적으로 그 지역의 그 상무위원들이 대개 그 열세 명 전후로 돼 있습니다. 대개 홀수로 돼 있는데 절대로 당서기 혼자 결정 못합니다. 인사권 같은 걸 표결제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아주 밑바닥에서는 직선제를 도입해버립니다. 그 중국의 그 기층, 한국으로 치면 이제 도시에서는 이제 동사무소, 이제 농촌에서는 대개 이제 면단인데요. 그걸 중국에서는 기층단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약 지금 삼만 오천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당서기를 직선이나 유사직선으로 선출하는 게 약 일 퍼센트 정도, 한 삼백오십 개 정도가 그런 실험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당내 민주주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어, 이러한 그 공산당 전체를 혁명당에서 집권당으로 바꾸기 위한, 이제 그게 바로 이제 한국말로 정확히 번역하면 통치 능력 강하고 그냥 중국말로 하면 집정 능력 강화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제 그걸 통해서 일종의 정풍운동입니다.
맨날 공부만 합니다. 중앙부터 지방까지. 거의 일 년 반 단위로. 그래서 어, 중앙하고 성급이 먼저 한 육 개월 하고요. 그 다음에 시급이 한 육 개월 또 하고요. 그 다음에 기층에서 육 개월 하고. 그래서 항상 이런 정부운동이나 학습운동은 일 년 반 단위로 움직이는데 이런 식으로. 다시 정리하면 그 후진타오 시대에 있었던 그 기본적인 공산당 개혁이라는 것은 어, 일당제를 강화하기 위한 이런 반부패 운동, 그 다음에 그 당내 민주, 그리고 어, 이제 통치능력 강화를 위한 이런 학습운동입니다. 이제 이런 운동을 좀 벌였고요. 이제 문제는 이제 이게 이제 얼마만큼 제대로 됐느냐 하는 거죠. 동시에 이제 이걸 어떻게 봐야 될 것이냐. 그 시진핑 체제도 그렇겠지만 특히 후진타오 지난 십 년을 돌아보면요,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아, 그 경제정책도 그렇고요. 어, 특히 정치정책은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그 후진타오 십 년의 그 정치개혁, 공산당 개혁을 포함해서 평가를 한다라면 굉장히 보수적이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공산당 일당제에 조금이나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해를 가할 수 있는 정책은 안 하는 겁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 두 가지 왜 이렇게 됐나를 설명할 때는 두 가지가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는.